우리 연극 동화 수업은 어떤 이야기일까? 우리 오늘은 커다란 순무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거예요.
아는데.
어?
아는데.
순무가 뭐지? 우리 친구들 순무가 뭔지 알아요?
네. 무야.
어, 보여줄게요.
무.
이 선생님. 자, 짜잔!
어? 우와, 핑크모다.
오, 순무가 이렇게 생겼어. 여러분, 이 순무는 어떻게 먹는 거냐면요. 우리 친구, 어, 우리 친구 어떻게 먹을까요?
어, 피클 만들어요.
피클 만들 그렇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요?
없어요?
이거는 맞아요.
네모나게 잘 맛있어요.
이제 선생님이 얘기해도 될까요?
네.
네모나게 잘라서 우리 깍두기도 만들어 먹을 수 있고요. 맛있는 국도 만들어 먹을 수 있고요.
우리 언제 까?
따뜻한 튀김, 우리 맛있게 튀겨서 튀김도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방금 만들었던 아이스크림도 이 무로 만들 수 있대요. 여러분, 이제 이 무를 농부 할아버지가 옛날 옛날에 이 무를 만들려고 땅속에 순무를 쏙 심었어요.
우리도 근데 아이스크림 만든 거 어떻게 알았어요?
어떻게 될까?
순무가 자라요.
아, 여러분, 여러분, 씨, 씨, 씨를 뿌리고 노래 알아요?
네.
그럼 우리 다 같이, 어, 몰라요? 그럼 다 같이 노래 불러보는 거예요.
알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씨, 씨, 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어줘.
하룻밤, 이틀밤, 씨, 씨, 뽀드득, 뽀드득.
뽀드득, 뽀드득, 싹이 났어요. 싹, 싹, 싹이 났어요. 또, 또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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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로, 뾰로로, 뾰로로.
꽃이 폈어요.
옆에서 뭐해?
자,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뭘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깡총 깡총 이, 도, 이, 이 동물이 무엇일까? 깡총 깡총 토끼, 맞아.
토끼!
우리 여러분들이 깡총 깡총 토끼가 되어서 오늘 농사 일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농사 지어봤어요?
아니요.
그럼 오늘 해보면 돼요.
알아요.
알겠죠?
누나 뒤에도 선생님 있다.
자, 예, 귀여운 깡총깡총 머리띠를 아, 머리에 써주세요. 알겠죠?
뒤에도 선생님 있다.
자, 친구들. 네, 맞아요. 뒤에 선생님이 있죠. 우리 이쁜 토끼 머리띠 써줄까요?
여기요.
토끼 머리띠 써주세요.
여기요.
토끼 머리띠 써주세요. 와, 친구야 기다려줘서
토끼.
귀여워.
고마워요. 자, 친구도 머리띠 써주세요.
우리 친구도 귀여운 토끼.
이거 진짜 예뻐.
우와, 여기 여덟, 우와.
예쁘다. 어, 우와. 나는
우리 친구 이거 쓸까? 이거 쓸까?
난 여기 서영아, 너 그거 봤어?
이거. 선생님이 씌워줄게요.
난 이 빨간 거 나 이거 귀여워.
깡총 깡총. 자, 선생님이 해줄게요.
해줄게요, 선생님이.
자, 깡총 깡총.
어? 어, 얘들이 다 토끼로 변했네. 어, 우리 친구들 다 어디 갔어?
깡총 깡총.
다 이제 토끼밖에 없네.
자, 우리 친구들.
토끼가
깡총 깡총. 아, 넣을 거야. 그런 게 어딨어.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자, 우리 얘들아, 토끼는 어떻게 뛰어? 토끼는 한번 뛰어볼까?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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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왜요?
왜 나한테만 그런데?
이게 빠져요?
지금 선생님 우리 다 빠질게요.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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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자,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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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이렇게 토끼들은 농사를 하러 가기
에이, 안 돼.
농사를 하러 가기 전에 이렇게 깡총깡총 뛰었어요. 그리고 우리 토끼들은 여러분 무엇을 먹고 제일 좋아하는 게 뭐죠? 당근! 우리 당근을 한번 뽑아 먹어볼 건데 땅에서 당근을 잡고 하나 둘 셋 한번 뽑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으아! 그 다음에 냠냠냠냠 먹어볼까요?
흙을 털어 먹어야죠.
으아, 맞다! 흙을 털어 먹어야지.
아, 맞다. 흙을 털어 먹어야 되는구나.
그 다음
왜 흙을 안 털어 먹어야?
맛있다.
냠냠냠냠냠.
한 입, 한 입 먹어. 한 입 먹어. 음, 너무 맛있다. 아, 맛있다.
냠냠냠냠냠냠냠 맛있다. 우리 이제 깡총깡총 뛰어서 우리 한번 밭까지 가보는 거예요. 자, 다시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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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와, 이제 도착했다. 와, 이제 뭘 할 거냐면 이제 여러분 우리가 먼저 밭을 갈아볼 거예요. 먼저 자, 우리 토끼들은 앞발을 들고 땅을 파바바바 파기 시작했어요.
앞발 준비.
자, 빨리 파볼 거예요. 자, 시작.
자, 조심 조심.
자, 잠시 쉬는 시간.
하나도 안 힘든데 이제 뭐
와, 하나도 안 힘들다고? 어, 그러면 한 번 더 땅을 파볼까? 자, 앞발 들고 시작.
우리 친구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와,
빨리 일어나세요. 빨리 일어나세요.
하나도 안 힘든데 이제
와, 진짜 너희들은 힘이 엄청 세구나. 그리고 얘들아, 이제 우리 토끼들은 뭘 할 거냐면 우리 밭을 갈았으니까 씨를 뿌려줄 거야. 자, 손에 씨를 들고 살살살살 뿌려주는 거야. 살살살살. 살살살살.
뿌려주세요.
아니야.
자, 얘들아, 우리 씨를 뿌렸으니까 얘들아, 이제 씨 뿌린 다음에 우리 뭐 해야 돼?
똑같네.
물.
물. 어!
맞았어. 우리 물 줘야 되잖아. 우리 자, 그럼 물 뿌리개로 물을 줄 거예요.
뒤에 있어요.
자, 물 뿌리개를 잡고
친구 물 뿌리기 준비.
나한테 뿌리는 거 아니야?
친구도 우와, 저 물 주자.
맞아?
우리 친구도. 우리 친구 씨에다 물 줘야 되는데 땅에다 물 주세요.
와, 이제 물도 다 줬는데.
물 다 줬다.
얘들아, 얘들아, 조용히 해봐.
물 다 줬다.
누가 오는 소리 안 들려?
누구지?
아, 조용히 해봐. 누가 오고 있는 것 같은데 누구지?
와, 씨앗이네.
참새잖아. 어, 참새야.
오이, 오이, 오, 오이, 오이. 어, 안녕 씨앗. 내가 먹어버려야겠다.
와, 안 돼. 우리가 열심히 농사를 해서. 얘들아, 우리 새 때리지 말고 우리 깡총깡총 뛰면서 호이 호이라고 얘기해보자. 자, 호이 호이 호이. 아, 얘들아, 근데 새들이 다시 올 것 같아. 우리
계속 하면 되잖아.
어, 계속하면 되나?
하나도 안 힘들. 어, 이거 이렇게 하면.
자, 얘들아, 그러면 우리 새가 다시 올 수도 있으니까 우리 허수아비로 허수아비로 변할 건데, 얘들아, 우리 허수아비가 뭔지 알아?
네.
우와, 우리 그러면 양 팔을 들고 이렇게 허수아비처럼 한번 서 있어보자. 그럼 우리 선생님 두 명이 여러분들을 허수아비로 한번 마음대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이, 선생님들이 만들어주는 대로 그대로 서 있어야 돼요. 알겠죠? 자, 우리 허수아비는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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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친구 허수아비 어떻게 만들까? 우리 친구 허수아비는 이렇게 허리에 손, 저 이쪽도 허리에 손, 오, 이런 허수아비가 되겠다.
우리 허수아비는 어, 점 이렇게 서 있어.
이렇게 허수아비로 얼음판이 있어야 돼.
이렇게 만들어야지.
자, 우리 친구는 멋진 슈퍼맨처럼 슈퍼맨, 슈퍼맨 이렇게 슈퍼맨처럼.
우리 허수아비는 이렇게 꽃받침하고 만들어야지. 어, 우리 허수아비는 이렇게 꽃받침하고 만들 거예요? 응, 자, 어, 우리 허수아비도 이렇게 꽃받침?
우리 친구는 예쁜 꽃을 만들어줄까?
어, 꽃받침 허수아비가 유행인가 보네.
자, 예쁜 꽃. 자, 예쁜 꽃. 어, 친구도 꽃 허수아비, 친구도, 친구도 꽃 허수아비 해줄까?
우리 허수아비는 어떻게 만들지? 멈춰서 허수아비를 멈 멋있게 머리에 손을 이렇게 만들어야겠다.
친구들, 그럼 우리 여기 새송이가 피었어요. 우리 새송이 꽃 허수아비. 우리 친구는 어떤 걸로 해줄까요?
어, 우리 허수아비도 꽃받침.
저는
우리 허수아비는 어떻게 만들지?
우리 친구는 뭐 슈퍼맨? 선생님 슈퍼맨으로 만들어보자. 슈퍼맨 허수아비 준비.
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야지.
허리 손 위로 손 번쩍. 이러고 얼음하고 있는 거야. 얘들아, 이때 새가 오면 우리 친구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 돼요.
얘들아, 허수아비로 다 변신했어?
네.
우리 이제 새들이 허수아비를 보고 어떻게 행동하는지 한번 보자. 알겠지? 어, 새는 과연 허수아비를 무서워할 것인가 무서워할 것인가?
여기 맛있는 씨앗이 있는데,
어? 이게 뭐지?
아까 없었던 허수아비가 생겼네. 어, 어, 너무 무서워. 빨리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어, 어?
안 돼.
어? 어? 허수아비다.
안 돼.
허수아비다.
어, 허수아비가 누가 움직여?
허수아비다.
안 돼.
얘들아, 허수아비가 도망갔어. 우와!
와, 이제 얘들아, 이제 우리 자리 앉아봐, 얘들아. 자리 앉아서. 아까 우리 처음에 불렀던 씨, 씨, 씨를 뿌리고 노래 한번 다시 선생님이랑 같이 불러보는 거야, 알겠지? 하나, 둘, 셋, 넷. 씨, 씨, 씨를 뿌리고 또, 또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어, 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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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드득, 뽀드득, 뽀드득 싹이 났어요. 싹, 싹, 싹이 났어요. 또, 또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뾰로롱, 뾰로롱, 뾰로롱 꽃이 폈어요.
꽃 피면 뭐해?
꽃 피면 나중에 어떻게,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잘 봐봐. 근데 얘들아, 우리가 농사일을
꽃 피면 꿀을 가져다 줘.
어, 맞아. 나중에 우리가 아니 우리가 열심히 농사일을 도와주니까 우리가 심은 씨앗, 씨앗이 커다란 순무가 되었어. 우리 커다란 순무가 얼마나 크게 자라는지 한번 커다란 순무야 하고라 불러볼까? 자, 커다란 순무야! 커다란 순무야 나와봐. 와, 우리가 이렇게 씨앗을 뿌렸더니 벌써 이만큼 자랐어. 와. 근데 우리 토끼들은 욕심이 많아서 이 커다란 순무가 더 이만큼 자라기를 원했대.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했냐면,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이 한 명씩 한 명씩 커다란 순무에게 순무야, 무럭무럭 자라, 많이 자라야 돼, 알겠지?
우리 친구들이 나를 뿌려줬어.
라고 하고 싶은 말을 하면서 물을 주었어. 우리 친구들도 한 명씩 한번 해볼 건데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우리 한 줄기차 하고 한번 서볼까? 자, 선생님 뒤로 한 줄기차, 선생님 뒤로, 선생님 뒤로, 선생님 뒤로, 선생님 뒤로.
뒤로 뒤로.
자, 선생님 뒤로 한 줄기차. 자, 다 섰어요? 그러면 이제 순무한테 물을 주면서 하고 싶은 얘기를 한번 해주는 거야, 알겠지? 우리 친구부터 한번 해볼까?
뭔가 물 많이 잘 자라.
고마워 친구야. 우와, 맛있다.
고마워. 잘했어, 우리 친구.
잘 자라라.
고마워.
우와. 우리 친구는 선생님이랑 같이 줄까? 선생님이랑 같이 줄까? 물?
민지는 꾸렁쟁이.
친구가 주는 물 마시고 싶다.
어, 꾸런쟁이야. 선생님이랑 같이 하자. 자, 이거 잡고.
같이 줘봐 이제.
자,
아, 시원해.
잘했어. 자, 우리 친구 용감하게 무슨 말 해주고 싶어요?
세부야 잘 자라야 돼.
고마워 친구야.
<laughs> 잘 자라야 자, 우리 친구는
승우야, 사랑해.
친구야, 나도 사랑해.
자, 우리 친구는 무슨 말 하고 싶어요?
우와.
우리
물 안 주고 싶어요? 부끄러워요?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하자. 선생님이랑 같이 잡고, 자, 물 같이 주면서 무슨 말 하고 싶어요?
선생님이
와.
부끄러워? 많이 무럭무럭 자라라.
와, 고마워.
자, 우리 친구!
승우야, 사랑해.
와, 친구야, 나도 사랑해. 오, 점점 커지는 것 같아.
어? 와, 어, 어, 조금 커진 것 같아, 얘들아. 우리가 물을 주니까.
아, 친구들 최고다.
우리 친구는 무슨 말 해주고 싶어요?
영현이 너무 부끄러운데 미안.
어, 알겠어.
자, 우리 친구는 무슨 말 해주고 싶어요?
고마워. 시원해.
야, 강원우 여기 앉아야 돼. 다른 친구는.
아, 고마워. 와, 너무 좋다.
우리 친구는요?
건우 앉아.
아, 고마워.
<laughs> 우리 친구는요?
아, 너도 최고야, 친구야.
우리 친구는요?
친구야, 나도 사랑해. 오, 좀 더 커진 것 같아.
맞아, 우리 친구는?
오, 오.
우리 친구 무슨 말 해주고 싶어요?
아, 친구 목소리 듣고 싶다.
혜인아 앉으세요.
크게 자라라.
고마워, 친구야.
<laughs> 우리 친구는요?
와, 너무 좋아.
어.
승우야, 사랑해.
승우야 사랑해.
와, 나도 사랑해. 오, 배불러. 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은 말을 해주면서 물을 주니까 순무는 아까보다 더 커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많이.
그쵸? 아까보다 더 커진 것 같아요, 선생님의 말이. 근데 이렇게 커다란 순무를 보고 할아버지가 오늘 이 순무를 뽑기로 했대요. 뽑아서 오늘 요리를 할 거래요. 어, 어, 할아버지! 오늘 순무 뽑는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나 못 뽑을 텐데.
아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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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얘들아, 나 뽑을 수 있을까, 할아버지가?
아유, 그래.
뽑을 수 있을까?
아이고, 오늘 이 순무를 뽑아서 맛있게 요리를 해 먹어야 되겠다. 자, 그러면 순무를 한번 뽑아볼까? 자.
자.
아니, 이게 왜 안 뽑히지? 자, 다시. 자, 하나, 둘, 셋. 어! 아니, 안 뽑혔어. 이게 왜 안 뽑혀져? 야, 이 순무, 내가 오늘 너를 무조건 뽑겠다. 자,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셋. 자, 아유, 안 되겠다. 집에서 요리하고 있는 우리 할머니한테 부탁을 해봐야겠네. 그 할머! 밖에 나가서 그 순무를 뽑아봐요.
할머니도 나 못 뽑을 거야. 나 우리 친구들이 아까 물을 많이 줘서 나 지금 힘 엄청 세거든.
아유.
그래서 안 우리 아빠는 진짜 센데.
어? 나는 안 뽑힐 수 있어?
우리 아빠가 안 뽑혀.
아니, 순무가 저렇게 커다랗고 이만하게 커다니. 오늘 이 순무를 뽑아서 맛있는 요리를 해 먹어야 되겠네. 그럼 순무를 뽑아볼까? 자, 으, 자. 아니, 이게 왜 안 뽑히지? 아유, 자, 다시 자, 이, 아이고 아이고 허리 허리. 옳지. 밧줄로 묶어서 뽑아봐야겠다.
밧줄?
밧줄이 어디 진짜 여기다 여기다.
나 되게 뽑혀.
밧줄로 하면 뽑혀?
아이고 아이고.
안 뽑혀.
너도 이빨 밧줄로 뽑혔어?
자자자자자자.
잠깐.
이 밧줄을 보고 이 밧줄로 묶으면은
치과에서 뽑았어? 나도 뽑히는 거 아니야? 안 뽑힐걸.
맞아.
안 뽑힐걸.
자, 여러분, 이 밧줄로 묶어서 물을 뽑으면 뽑힐까요?
난 못 뽑을걸.
안 뽑힐까요?
안 뽑혀요. 안 뽑혀요.
왜요? 안 뽑힌다고요?
물이 튀어요.
이렇게 아니야. 그래도 이 할머니가 한번 물을 뽑아볼게요. 자,
아니야, 나는 튼튼한 무라서 괜찮아.
자, 한번 뽑아봐야겠다. 자, 유자.
어? 꿈쩍도 안 하지다.
아이고, 아이고 허리 아파 죽겠네. 자, 다시 뽑아볼까? 으짜. 아이고, 이거 안 되네.
음.
안 되겠다.
음.
집에 있는 손녀에게 한번 부탁해봐야겠다. 예, 손녀야, 밖에서 우리 물을 한번 뽑아봐라.
그 소녀는 힘 진짜 센데? 소녀 힘 진짜 세.
나는 너가 더.
네, 할머니.
맞아, 내가 더 힘세.
여기 이거 뭐야?
손녀다.
어, 손녀다, 손녀다.
순무가 엄청 커다랗네. 괜찮아. 나도 힘이 세니까 이 순무를 뽑을 수 있을 거야. 자, 한번 뽑아볼까? 야, 자, 와.
힘 진짜 세.
아, 자, 다시 한번 뽑아야지. 자, 야, 자.
오.
어, 그래도 안 뽑히네. 자, 마지막으로 야, 자. 어떡해. 아, 우리 토끼 친구들에게 부탁하면 되겠다. <laughs> 그럼 우리 얘들아, 우리 한 명씩 나와서 한번 뽑으면 얘 다 뽑을 수 있겠지? 자, 우리 한 친구부터 한 명씩 나와서 뽑아볼 거야.
이건 아니다.
자, 우리 친구도 자, 뽑 영차 하면 뽑는 거야. 자, 나랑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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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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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난 안 뽑히지.
어, 다시 영차.
힘내라, 친구들 응원해줘.
우리 다른 친구에게도 한번 기회를 주자. 고마워.
우리 친구들이 더 열심히 응원해줘야 뽑힐지도 몰라.
어, 우리 친구도 나와서 자, 같이 뽑는 거야. 자, 시작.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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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어.
어, 어, 그래도 안 뽑히네. 우리 어, 우리 친구 나와주세요. 자, 우리 자,
하나, 파이팅!
시작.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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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오, 힘 진짜 센데. 오, 오, 오,
우리 어휴.
오. 그래도 힘이 진짜 세지만 난 안 뽑혔어.
아, 그래, 우리 친구.
오, 친구 힘 센 것 같은데?
자, 자, 시작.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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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야, 우리 친구 오늘 밥을 많이 먹어서 힘이 엄청 센데?
어,
나도 우리 친구들한테 물을 줘서 힘이 엄청 세지.
우와, 힘이 엄청 세네. 아, 안 되겠다. 우리 다른 친구한테도 부탁해보자. 자, 우리 친구들. 얘들아, 한 명씩 다 시켜줄 거야. 자, 걱정하지 마. 자, 시작. 야, 자, 야, 자, 야, 자, 야, 자, 야, 자, 야, 자.
친구가 응원해줘야지.
어, 우리 다른 친구한테도 다른 친구한테도 부탁해보자. 자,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자, 자, 같이 당겨보자. 시작. 야, 자, 오, 야, 자, 야, 자, 야, 야.
어, 뽑힐 것 같아. 오, 우리 친구들 힘이 점점 세지는데.
아, 안 되는구나. 자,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자, 어, 다시 해줄게. 자, 시작. 오, 야, 자, 오, 오, 야, 자, 야, 자, 오, 오, 자, 야, 자. 안 되나 봐. 어, 우리 친구.
우리 친구들이 응원 소리가 너무 약한 것 같아.
더 열심히 응원해줘. 과연 우리 친구는 자, 시작. 야, 자, 오, 야, 자, 야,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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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야, 야.
뽑힐 뻔했어.
아, 그래도 꼼짝 안 하네.
우와.
어떡하지? 우리 안 해본 친구들 있어요?
네.
어, 우리 안 해본 친구 우리 나와보자. 나랑 같이 뽑아보자, 알겠지? 자, 하나, 둘, 셋 하면 영차 뽑는 거야. 시작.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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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오, 아,
오, 어, 이 친구도 날 못 뽑았어.
안 되네. 다 같이 하려나?
다 같이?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 자, 얘들아 잡아봐.
오, 과연 너희들 잘 뽑을 수 있을까? 과연? 너희들이 진짜 세구나. 나 아직 안 뽑혔지? 나 아직 안 뽑혔지? 와.
얘들아, 누가 뽑혔어?
와, 얘들아, 너희들이 나를 뽑았어.
너희들 진짜 대단하다. 너희들 진짜 대단하다. 와, 뭐가 누가 되게 잘한다, 얘들아.
야, 내가 아, 이제 토끼 보다.
아, 얘들아, 우리
아.
와, 여러분들의 힘이 있으니까 무가 한 번에 뽑혔네. 얘들아, 이제 우리 순무를 요리해서 먹을 건데 무로, 우리가 무로 무슨 요리를 해 먹을 수 있을까?
피클.
뭐라고?
아니, 튀김.
어? 맞아, 피클 해 먹을 수 있어.
아이스크림.
우와, 아이스크림 또!
아이스크림. 튀김. 튀긴다. 튀김 튀김 튀김.
튀김도 해 먹을 수 있어 또!
튀김 먹어요.
우리가 이제 우리가 어, 돼지고기.
돼지고기.
<laughs> 우리가 이제 순무가 되어서 한번 빙글빙글빙글 요리가 되어볼 건데, 자, 우리 이제 토끼 역할은 끝났으니까, 자, 우리 토끼 역할은 끝났으니까 이 안에다가 우리 토끼 넣어볼까? 부드러워.
저는 토끼 머리띠 꼭 넣으세요.
여기에 쏙, 여기에 쏙, 쏙. 부드러워. 아, 고마워요. 아, 부드러워. 여기다 넣으세요. 부드러워. 토끼 머리.
자리 여기 앉아볼까? 와, 얘들아 얘들아, 소문이 났어. 너희들의 힘이 엄청 좋다고 소문이 났어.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다 같이, 우리 다른 사람들이, 우리 친구들이 힘을 합쳐서 순무를 뽑았다면서 엄청 큰 순무를? 맞아? 선생님이 그, 소, 그 말을 들은 게 사실이에요?
네.
우와, 우리 친구들 진짜 대단하다. 이번엔 선생님이랑
선생님 우리가 꺼냈다.
선생님을? 어? 선생님? 선생님 언제 꺼냈어? 어? 우리 친구들 순무 꺼낸 거 아니야?
맞아.
진짜? 와, 친구들 진짜 대단하다. 이제 선생님이랑 정말?
순무가 선생님이라는.
선생님인가? 우리 지금 선생님 뭘로 변신할 거야? 선생님은 요리사로 변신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거기에 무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이랑 지금 요리를 할 건데, 우리 아까 우리 친구들이 힘을 합쳐서 모은 무로 어떤 요리를 할 거냐면 어떤 요리를 할 거냐면 깍두기를 만들 거예요.
깍두기?
오? 깍두기를 어떻게 만들지?
우리가 얼마나 꺼내 우리 할 수 있지?
깍두기, 깍두기. 자, 먼저 선생님이 무를 반듯하게 자르고 네모나게 잘라서 우리 친구들이 깍두기에 있는 무가 되는 거예요.
힘을 안 빼. 힘을 잘.
우리 친구들이 뭐가 되는 거예요?
뭐가요?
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모난 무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무로 변신, 무로 변신. 자, 무로 이제 변신됐어요. 변신. 이제 선생님이 선생님이 무에게 소금을 뿌릴 거예요. 소금을 척, 척, 척 뿌리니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나.
우리 친구들 아 따가워서 얼굴을 찌푸렸대. 우리 친구들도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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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가워.
안아. 하나도 안 따가워.
아 진짜, 어, 선생님은 너무 따가운데, 어 따가워.
난 따가워.
근데 갑자기 우리 무의 몸에 묻어있던 소금이 어 녹았어요.
난 진짜도 안 따가운데 가짜도 따가워.
스르르 녹았더니 무 몸이 점점 흐물흐물, 오 흐물흐물, 어, 어 몸이 왜 이러지? 아 잠이 오네. 아우 어 졸려. 아, 몸이 이상해. 어, 어, 근데 이렇게 갑자기 잠이 들어있는데, 어, 아, 갑자기 선생님이 고춧가루를 촥 하고 뿌렸더니, 고춧가루를 촥 하고 뿌렸더니, 아, 아 매워, 매워. 자, 기침이 아치 아치. 아 매워. 아, 친구들 왜 나한테 그러세요?
그러고 봤더니 우리 우리 옆에 친구들 좀 봐볼까? 옆에 친구들을 봤더니 어, 몸이 빨갛게 변했네.
일어나요.
아, 너무 웃겨. 몸이 빨갛게 변했네. 아, 우리 친구들 어디 갔어? 아, 친구들 머리 너무 웃겨. 아, 옆에 친구 몸이 빨갛게 변해서 와, 우리 깍두기 요리가 완성됐어요. 어, 선생님도 빨개졌지. 자, 깍두기 요리 완성.
깍두기 요리가 완성!
우와, 맛있겠다. 우리 점심에 먹은 건데.
자, 우리 친구들 다 자리 붙어있어.
반가워, 거기 그만 올라가.
선생님이랑 오늘 스무 이야기를 들으면서 깍두기도 만들어봤어요.
오늘 깍두기도 해보고 어, 농사일도 해보고 우리 당근도 먹어보고 했는데 우리 다음에는 더 재밌는 연극 동화로 만나요. 우리 다음에 연극 동화는 개미와 배짱이 할 거예요.
개미와 배짱이.
개미와 배짱이, 어, 그 개미와 배짱이는 우리가 그때 보기만 하고 우리 활동은 안 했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할 거예요, 알겠죠? 자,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재미있는 연극 동화 고맙습니다. 재밌어요, 궁금해요, 보고 싶어요. 다음에도 연극 동화 함께 즐겨요. 재밌어요, 궁금해요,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
감사합니다.